희야, 날 좀 바라봐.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 너는 비록 싫다고 말해도 나는 너의 마음 알아. 뒤돌아 울면 싫다고 말하는 너의 모습 너무나 슬퍼. 하얀 얼굴에 젖은 식어가는 너의 모습이 밤마다 꿈속에 남아 아직도 널 그리네. 희야, 날 좀 바라봐. 너는 나를 좋아했잖아. 너는 비록 싫다고 말해도 나는 너의 마음 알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백청강 씨 그 하이 올라가는 그런 보이스가 너무 좋은데 어 사실 그 약간 비음이라고 그럴까? 하여튼 그 콧소리가 아직도 좀 남아있는 것 같아서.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예, 그게 하나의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예, 그런 목소리가 계속 자주 들으면 좀 빨리 질리는 그런 것도 좀 있어서 그런 것만 좀 더 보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노래 듣고 난 느낌은 초등학생이 성인 노래 부른 느낌이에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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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쁘다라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이 노래는 좀 파워풀하고 처절한 느낌이 좀 있는데 예쁜 소녀가 그냥 달빛 아래서 부른 느낌이야.
네. 아.
완규 형이 말씀하신 그런 초등학생 느낌은 저는 오히려 청강 씨 나이에 맞게 좀 풋풋함이 느껴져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감히 왕규한테 감히 대적을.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어, 괜찮아요.
아니, 수, 스물세 살이 열세 살 느낌인데 그게 풋풋해?
아니 그냥 개인 아니, 그냥 그냥 잘못했습니다.
근데 잘못했지. 네.
아, 나는 처음부터 이제 느낀 건데 오늘 이제 처음으로 얘기하는데 두께는 어느 만큼 있어야 한다.
네.
지금 그대가 하는 창법은 굉장히 좋지만 거기에 두께를 섞을 수 있다면 정말 완벽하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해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